아크로바틱 피니셔. 아크로바틱 피니셔만의 고유 모션을 포함하여 발리샷이 자주 발동됩니다. 자, 이 신규 특성 어떨까요, 과연? 어허! 아, 이게 아크로바틱 피니셔구나. 오, 방금 고유 모션이 생겼는데요? 헤딩이 아니라 바로 발리로 때려버리네. 아, 근데 멋있게 들어가네, 굉장히. 아크로바틱! 아, 발동이 됐는데 뭔가 이건 될 오케이, 이거지.
안녕하세요.
아, 발동되면은 근데 진짜 개맛돌인데? 이 고유 모션이 진짜 멋있어가지고. 제가 느낀 점은 아크로바틱 굉장히 매력이 있다. 하지만 이게 발동되는 조건이 뭔가 좀 까다로운 것 같아가지고 이게 사용은 저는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그냥 라인 브레이커 쓰겠습니다. 네, 이게 예, 저 라인 브레이커 다 바꿔.